섬세한 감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 아래쪽도 좀 여운을 주겠죠? 네, 오늘 정말 블링 블링한 공효진 씨 왼쪽 정면, 저 의상의 반짝임이 또 지금 우리 공효진 씨의 포지션을 설명해 주는 것 같습니다. 늘 빛나는 배우 공효진 씨 정면 아래쪽 좀 봐주시고요. 입니다. 늘 묵묵하게 예, 자기 일 열심히 하는 우리 소희 씨 정면, 네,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소희 씨가 진짜 역할을 임하는 자세가 참 진중하고 진지하다고 많은 분들이 입을 모아 말씀해 주셨는데요. 정면 아래쪽도 봐주시고요. 가장 기대되는 배우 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. 네, 이 의상의 호흡이 고스란히 영화 싱글라이더와 함께 Happy New Year! 감사합니다. 이주영 감독님과 배우 이병헌 씨, 공효진 씨, 안소희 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보드판 다시 전달받을게요.